어서와요. 굿즈 선물 받은 규파입니다. 이번에 데브시스터즈에서 쿠키런 굿즈를 보내주셨습니다. 쿠키런 브릭 콜렉션 킹덤 쿠키성과 쿠키런 마스코트 인형 키링을 보내주셨네요. 사실 저에게 킹덤 쿠키성은 직접 만든 게 있어서 필요 없긴 하지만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네요. 데브시스터즈는 예전부터 굿즈 사업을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요. 좋아하는 캐릭터나 아이템을 직접 손으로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굿즈란 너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제가 굿즈를 만드는 이유도 그런 것이죠. 쿠키런 브릭 콜렉션 킹덤 쿠키성은 레고 블럭 같은 방식으로 조립하는 굿즈인데요. 용감한 쿠키와 설탕 놈도 들어있네요. 함께 받은 쿠키런 마스코트 인형 키링도 너무 귀엽죠? 블럭을 모두 테이블에 뜯어놓는 동안 저희 집 대장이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무작정 블럭을 다 쏟아놨더니 찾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너무 복잡하다, 그치?
맞아.
자, 색깔별로 구분하자.
색깔별로 구분해.
진한 색부터.
그래서 색깔별로 구분해 놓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조립할 부분이 봉투별로 나눠 담겨 있으니까 조립할 때 참고해주세요.
살색 동그라미 큰 거는 2개, 작은 살색 동그라미는 5개. 알겠나?
네. 이거 이렇게 해놓으니까 완전히 순식간에 한다, 그치?
그래도 이렇게 모아놓고 찾아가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두 아들과 엄마, 그리고 막내 딸까지 이 킹덤 쿠키성을 만들기 위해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앉아있으니 뭔가 훈훈했습니다. 처음 이걸 받아봤을 땐 아, 이거 언제 조립하냐고 했었지만 이렇게 가족들과 협동하여 무언가를 만들고 있는 순간이 너무 재밌고 행복했습니다.
이거 언제 조립하냐고
조립 완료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가는 시간이 우리는 하나라는 결속력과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었네요.
나한테도 보여줘.
쿠키성. 성도 어찌 보면 집이죠. 아주 큰 집 말이에요. 제가 쿠키들의 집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자기 집도 없는 놈이. 최근엔 가장으로서 부담이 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지만 구독자가 많아져야 돈을 많이 벌 수 있거든요. 제가 요즘 구독 구걸을 많이 하는데 애가 셋이라 앞뒤 가릴 때가 아닙니다. 틈만 나면 구독 좀 해달라고 좋아요 좀 눌러달라고 해야 하는 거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분들은 몇 안 되시겠지만 만약 보고 계시는데 구독, 좋아요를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첫째는 만들기를 좋아해서 항상 뭔가를 만듭니다. 오늘은 저거 뭐죠? 동서남북 종이접기? 오늘 학교에서 배워왔는데 재밌다고 한자리에서 20개나 만들더라고요. 역시 만들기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좋은 취미 같네요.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쿠키런 브릭 콜렉션 킹덤 쿠키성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완성했네요.
그리며 살고 그리워 살다 돌아가고 깊은 곳, 깊은 추억과 숨가쁜 설렘이 나를 맞아주는 곳.
이번에 쿠키런 브릭 콜렉션 킹덤 쿠키성을 만들어보니 내가 왜 3D펜으로 300시간이나 고생해서 쿠키성을 만들었었을까? 이렇게 10시간 만에 뚝딱 만들 수 있는데 이것도 꽤 오래 걸렸는데? 아무튼 가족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어쩌면 노가다가 될 수 있었던 시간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곳은 비밀 공간이 있어서 소중한 것을 숨겨놓고 거기서 뭐하니? 그래, 여기가 네 집이지. 편하게 쉬어. 홀리베리 쿠키, 너도 이제 떠돌지 말고 이 집에 머물러 볼래? 쿠키든 사람이든 머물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 바쁜 하루 중 잠시 쉬어가는 시간 되셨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또 봐요.